선수를 환영하는 목소리로 다 같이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두 번씩 함께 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온 탈구벌 전사의 첫 번째 주인공은 주인공은 두 번째 주인공은 주인공은 두 분을 위해서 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디펜더 구십이 번 김동진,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 일생, 백칠십칠 센티미터, 칠십삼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미드필더 팔십팔 번 김선민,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십이일생, 백육십칠, 육십오 킬로그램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두 분을 위해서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김동진 선수 그리고 김선민 선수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선민 선수에게 디지비 대구의 파크의 첫 느낌과 대구에프씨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긴 말 안 하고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처음 왔을 때 어, 맨체스터 시티인 줄 알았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음은 김동진 선수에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에프씨 팬분들을 다시 만난 기분이 어떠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이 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됐는데 너무 기쁘고 오늘 꼭 경기 이겨서 웃으면서 승리샷 찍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위아래 맞추는 전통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팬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We are! We are! We are!
계속해서 다음은 친필 사인볼 증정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사인을 하셔서 S석에 계신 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분들 바꿔줍니다. 박수와 함성! 다시 한 번 더 김동진, 김선민 선수의 큰 활약을 기대하면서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사랑입니다.